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7월 30일 수요일 이슈 점검을 통해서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미국 증시 하락을 했고요. 일단 뭐 하락의 이유는 뭐 대체적으로 관세 이야기가 좀 대부분인 것 같습니다. FOMC 그 정례회의가 이제 있기 때문에요. 그것 때문에 눈치 보기가 진행이 되고 있다라는 거. 그리고 러트닉 그 상무장관이 이번 주 금요일까지 무역 협상 마무리, 본격적으로 이제 관세 적용될 것이라는 부분, 이런 부분으로 인해서 이제 좀 눈치를 좀 보는 것 같습니다. 오늘 우리 시장도 뭐 별다른 뭐 저 호재성 없죠. 관세 관련해서 러트닉 상무장관이 이 빨리 갖고 와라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다 갖고 와라 뭐 이렇게 이야기를 한 것 같아요. 그 말은 지금 협상의 의미를 갖다가 없다, 이렇게 봐야겠죠. 다 갖고 오고 검사 받고 마음에 들면은 사인해 주겠다 뭐 이런 것 같아요. 양아치입니다. 자, 최우영 그 문체부 장관 후보인가요? 네. 사행성 관리 감독, 예, 게임은 질병 아니다라고 이야기를 했네요. 그래서 게임주들이 조금 이제 나래를 펼칠 가능성이 좀 있을 것 같습니다. 게임주들 저점 탈피 국면 진입 기대를 해보겠고요. 한국 스테이블 코인법 논의 시동이다. 이자 지급 허용할까 금지할까? 어찌됐든 스테이블 코인은 카카오 쪽한테는 굉장히 유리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다날이라든가 NHN, KCP 이런 것들도 주목을 해보도록 하죠. 자, 미국 222조 시장, 국내에서도 연내 비트코인 ETF 투자 열린다. 이렇게 되면 우리기술투자, 위지트, 하나투자증권, 비트코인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미국 협상카드로 떠오르는 인공지능 반도체, 이재용 테일러 공장 추가 투자 가능성, 반도체 관련주 저점 매수의 기회, 오늘 좀 빠지면 기회입니다. 자, 피부과 상담실장 일본어 농담 배운다는데 한국서 피부 맛집 찾는 일본 2030, APR하고 파마 리서치, 클래시스, TNR 바이오, 원텍 보도록 하고요. 하이드로리튬이요. 전고체 전지의 핵심 원료 99.9% 순도의 염화리튬 제조기술 개발했답니다. 하이드로리튬, 리튬포어스, EV 첨단 소재, 유엔에너테크 등 2차전지들 보도록 하고, 블랙핑크 뛰어, 스포티파이 1억 스트리밍 K-팝, 여자로서는 최단 기간이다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요거는 YG 플러스만 좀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비만약 안 부럽다. 케어젠의 코글루타이드, 코글루타이드, 코글루타이드. co는 이제 그 동일성 뭐 이런 쪽 할 때 이제 영어로 CO를 갖다 붙이는 것 같은데, 공통 뭐 이렇게 가지고, 그러니까 glutide하고 그 동일하다 뭐 이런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체지방만 쏙 빼고 근육은 지켰다라고 케어젠 보도록 하고요. 마운자로의 한국 비만약 시장 뺏길라 종근당과 손잡은 위고비. 위고비가 결국은 종근당하고 손잡은 것 같습니다. 어제 요거 때문에 오후에 종근당 홀딩스하고 종근당바이오, 종근당 이쪽이 급등을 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다시 원복하는 모습이었는데 요거 내용이면은 눌림 구간 이후에 재반등 가능하겠네요. 자, KR모터스 107억 규모의 3자 배정 유증 결정했다라는 거 단독으로 보고요. LG이노텍 미국 아에바 맞선 자율주행의 눈 라이더 기술 동맹이랍니다. 라이다는 라이콤하고 i3 시스템 요거 두 개만 보면 될 것 같아요. 자, LG 플러스 5년간 7천억 보안 투자한다. 민관 협의체 구성하자. 이것도 이제 보안 관련주 보도록 합니다. 자, VT는 자사주, 예, 보통주 869만, 86만 9,500주 정도, 예, 소각, 예, 자사주 매입 뒤에 소각한다는 소식입니다. 자, LG전자는 폐배터리, 100톤 수거, 예, 니켈 등 알짜금속 채취 보물로. 폐배터리 관련주 다시 보도록 하고, HMM이 2,100억, 예, 팬오션이 1,750억이라네요. 탄소세 폭탄 덮친 해운업계. 요거 때문에 탄소세가 관련해서 좀 중요한 이슈가 될 것 같습니다. 탄소 포집 관련한 탄소 거래하는 기업들, 그린케미칼, 태경BK, 한솔 홈데코, 에코바이오 보도록 합니다. 탄소 관련주, 그리고 폐배터리 관련주, 자사주 소각, 보안 관련주하고요. 자율주행 관련주 3자 배정 유증하고요. 위고비, 예, 종근당, 그리고 비만약 케어젠, 그리고 블랙핑크의 뛰어, 그리고 전고체 배터리, 하이드로리튬, 예, 전고체 여타 한농화성이라든가 이런 것들, 피부과 관련 미용, 그리고 미국 반도체 추가 투자 여부, 예, 그리고 비트코인 ETF, 스테이블 코인하고 그 다음에 게임 쪽 이렇게 보도록 하고요. 이슈는 이렇고, 지금 현재 넥스트 거래에서 지금 올라오는 것들은 석유 관련주들 좀 올라오는데, 국제유가가 3%가 급등을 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올라오는 것 같은데 단발성일 것 같고요. 키움증권도 올라와 있고, 그 다음에 반도체주가 좀 나와 있고요. 근데 2차전지 쪽하고 조선주 이렇게 좀 보이는 흐름입니다. 참고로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입니다. 화이팅!